안녕하십니까, 마당발 송대표입니다. 오늘 전주시 동서학동에 있는 대산아파트 매물이 나와 있어서 오늘도 임장하러 왔습니다. 대산아파트는 학산 바로 옆에 끼고 있는 작은 아파트고요. 올 리모델링이 되어 있다고 해서 한번 구경 왔습니다. 자, 한번 올라가 볼게요. 매물 정보를 간단히 살펴보면 소재지는 전주시 동서학동에 있고요. 건물의 용도는 아파트입니다. 공급 21평이고 전용 18평입니다. 승인연도는 1992년이고요. 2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건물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이고 해당 매물의 층수는 3층입니다. 5층에 3층이에요. 그리고 올 수리하고 올 리모델링 하였으며 첫 입주가 되겠습니다. 네. 집안에 들어왔는데 신발장을 새로 설치를 했네요. 그리고 깔끔하게 지금 중문이 보이죠? 옛날 아파트들은 중문이 없었는데 지금 올 리모델링 하면서 중문 설치하고 신발장까지 설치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화이트 톤으로 도배 싹 다 했고요. 저기 거실 벽면은 월 포인트를 줬네요. 장판도 밝은 나무무늬 장판으로 싹 바꿨고요. 전기 콘센트 같은 것도 다 바꿨습니다. 그리고 저기 부분은 그 전에 방이었을 겁니다. 방인데 요즘은 사람이 많이 안 사니까 그 미닫이문을 떼어내고 거실용으로 좀 더 확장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기 조명도 새로 교체했고요. 어떻게 보면 방을 거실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메인 베란다인데 보시면 지금 외부 베란다는, 외부 창호는 다 하이샤시로 갈았습니다. 지금 외부 창호도 갈았고 하이샤시로 갈았고 거실창 외부 쪽도 하이샤시로 갈았어요. 근데 내부 창만 나무 창호 그대로입니다. 베란다에 지금 다용도실이 있고요. 보시다시피 외부 창호는 하이샤시, 내부 창호는 기존 나무 샤시 그대로, 나무 샤시에다가 페인트만 새로 칠했죠. 저렇게 지금 외부 창호만 싹 갈아도 단열은 많이 좋아져요. 겨울에 지금 우풍 같은 게 하이샤시는 거의 없습니다. 조금 아쉬운 부분이 지금 내부 창호까지 갈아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 부분이 조금 아쉽고요. 나머지는 지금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네. 지금 거실, 옛날엔 방이었지만 거실로 확장했고 거실이 많이 넓어진 거죠. 지금 여기도 거실 옆에 화장실이 있고요. 그리고 거실 옆에 딸린 작은 방. 그리고 이 매물은 학산이 가까워서 어르신들이 좀 살기 좋을 겁니다. 맑은 공기가 숲에서 항상 내려오고 있고요. 자, 이제 뒷베란다. 뒷베란다 쪽에는 보일러실하고 싱크대를 이쪽으로 옮겨놨습니다. 싱크대가 아마 지금 거실 쪽에 있었을 건데, 그러면 거실 공간이 많이 협소하니까 이 부분이나 아까 그 부분 중에 옛날에 싱크대가 있었을 건데 싱크대를 뒷베란다 쪽으로 옮기면서 거실을 넓게 지금 사용할 수 있게 리모델링 한 거죠. 보시면 생활의 흔적이 하나도 없습니다. 첫 입주입니다. 지금 도시가스가 왔는데 가스레인지하고 연결은 안 시켰어요. 첫 사용하게 되는 거고요. 싱크대 설치하고 수납장까지 설치했습니다. 뒷베란다 쪽에서 보는 학산의 풍경입니다. 여름에도 많이 시원할 것 같고요. 뒷베란다에는 또 이렇게 보일러실이 따로 있습니다. 아마 처음 지어졌을 때는 기름 보일러를 썼었을 건데 지금은 다 도시가스가 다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보일러도 도시가스 보일러입니다. 뒷베란다 창호도 하이샤시로 다 바꿨고요. 외부 창호가 하이샤시로 싹 교체를 하면 단열은 확실히 좋아지고요. 여름에 에어컨 시원한 바람도 외부로 잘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네, 그래도 많이 신경을 써서 수리한 집이에요. 뭐 다른 집들 몇 군데 수리했다고 가보면 <laughs> 손을 안 본 집들도 많습니다. 근데 여기는 지금 조명, 문, 화장실, 싱크대, 방문 다 교체가 됐습니다. 안쪽 창호만 지금 교체가 안 된 겁니다. 지금 몰딩도 깔끔하게 다 붙어져 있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안쪽 창호는 기존 창호, 바깥 창호는 하이샤시 창호. 네, 집을 어머니께서 쭉 거주하시려고 돈을 들여서 싹 고쳤는데 어머니를 모시고 가게 되는 바람에 공실로 지금 나온 대산아파트예요. 층수는 3층이고요. 대산아파트가 지금 5층까지 있는데 딱 가운데 층입니다. 여기가 안방이고요.
안방 거실 기준 서양입니다. 서양, 서서북향. 이거를 저기 동향이나 남향으로 뺄 것 같으면 학산을 바라보고 있어야 돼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좀 답답한 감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이 대산 아파트는 서서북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안방은 굉장히 넓어요. 안방의 크기는 지금 두 번째 거실하고 거의 같은 사이즈입니다. 자, 첫 입주를 하실 수 있습니다. 깨끗하게 리모델링한 대산 아파트를 첫 입주할 수 있고 공실인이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매물을 보고 싶은 분은 마당발 부동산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송 대표였습니다.